한국인은 밥심이라는 말처럼 농업은 우리 먹거리의 중요한 뿌리입니다. 하지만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농업인들이 발빠르게 대처하기란 쉽지 않은데요. 이를 해결하기 위해 서산시에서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열었습니다. 육 일 오후 서산시 농업기술센터 교육관에 이백여 명의 농업인이 모였습니다. 오늘 열리는 실용교육 리더반 수업을 듣기 위해서입니다. 서산시는 농정에 대한 이해도 향상과 농업인들의 소득 증대를 위해 이십칠 일까지 이천이십삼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진행합니다. 교육은 종합반과 리더반, 전문반 세 과정으로 이뤄지며 농업인들은 수강 등록을 할 필요 없이 자유롭게 참석하면 됩니다. 장소는 농업기술센터 교육관 및 읍면별 회의실에서 열립니다. 교육 내용은 농업 리더의 역량 강화와 지역 주산작목 핵심 기술 교육, 공익직불 의무교육과 농정 시책 안내, 주요 현안 사항 등이 다뤄지며 자세한 내용은 서산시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리에 참석한 이완섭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새해 농정 방향에 대해 농기계 공유 플랫폼 구축과 여성 농업인을 위한 지원 계획 등을 밝혔습니다. 한편 공익직불제도는 농업활동을 통한 환경보존과 농촌 공동체 유지 등 공익기능을 증진하기 위해 농업인에게 보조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CBC뉴스 김수정입니다.